우지 마라.
울지 마.
우지 마라.
울긴 왜 울어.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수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신성입니다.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저는 다니엘 헤니를 좋아해요.
그래서 시집을 못 가는구나.
선한 모습이 너무 좋아요.
선한 사람 많아요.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놀다 갑시다. 흥부자 부자 부자 우리가 흥부자. 스트레스 쌓이면 병이 난대요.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친구 만나 술도 한잔 님과 함께 여행 가고 즐겁게 살아갑시다. 좋다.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근심 걱정 모두 모두 날려버려요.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놀다 갑시다. 흥부자 부자 부자 우리가 흥부자. 얼쑤! 스트레스 쌓이면 병이 난대요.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친구 만나 술도 한잔 님과 함께 여행 가고 즐겁게 살아갑시다. 좋다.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근심 걱정 모두 모두 날려버려요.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놀다 갑시다. 흥부자 부자 부자 우리가 흥부자. 한 번 더요. 아, 흥부자 부자 부자 우리가 흥부자. 흥부자.
흥부자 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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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부자가 왔어요. 아이고, <laughs> 정말 같이 노래하기 힘드네요.
자, 이분 모르는 분 없죠?
<laughs> 없죠, 없죠.
예, 김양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안녕하세요.
네.
오세요.
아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선배님.
아,
네, 인사 좀
<laughs>
와.
부탁드릴게요.
네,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김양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대 빌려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가수 김양입니다.
네, 저희가 더 반갑고 감사합니다. 첫 무대 신나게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고쳐드리고 싶어요. 우리 선배님이 흥부자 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이게 아니고요. 흥부자가 왔어요 내리셔야 돼요.
자.
오자마자 왜 MC한테 지적질이십니까?
<laughs>
죄송하지만 제 노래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네. <laughs>
<laughs>
아니, 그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제가 머리를 좀 싹둑 잘랐어요.
그렇죠.
단발 컷으로.
네.
18년 동안 긴 머리를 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랬다가 사실 2달 전에 그냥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보통 그런 거는 이제 뭐,
어허. 네.
시련이요?
예, 상실감으로 이제 그런.
예. 아니면 개가 깨졌거나.
아, 괜찮은지 어떻게 하셨죠?
아, 그러니까 뭔가 큰 변화가 있을 때.
<laughs>
네.
사실은 제가 작은 수술을 하나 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머리 긴 게 너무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감을 수도 없고.
그리고 수술하고 누워있는데 머리가 기니까요. 막 등에 껴가지고 그냥 나오자마자 싹 잘라버렸어요.
아.
말릴 때는 불편하지만 감을 때 너무 좋고요.
어.
그리고 평상시 다닐 때 너무 간편하니까 너무 좋아요.
어. 어.
아니, 저처럼 이렇게 더 커트를 치세요.
그래요.
그러면은 예, 거의 뭐 샴푸가 안 들어가요.
<laughs>
그니까요. 저희 엄마가 커트 치겠다고 했더니 더 늙어서 하라고.
어. 어.
<laughs> 더 나이 들어서도 그때 되면 자연스럽게 머리 자르는데 뭐 굳이 벌써부터 자르냐고.
<laughs> 어. 네. 아니, 지금 딱 잘 예쁘게 어울리시니까요. 좀 유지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청주는 뭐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그럼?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한 2달 만에 온 것
어?
두 달이요?
같아요. 네, 또 청주에서 또 탑10 가요쇼 하고 있잖아요.
아, 저쪽
그래서
아.
방송국.
예, 어머 저쪽이군요.
아.
예.
예.
아니 근데 저희가 훨씬 먼저 부른 적 있지 않나요?
훨씬 먼저, 제일 먼저 부르셨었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근데 좀 오래됐어요.
네.
아,
그것도 몇 년 됐습니다. 그 정도.
혹시 무슨 프로인지 기억 안 나시죠? 그 장민호 씨와 김수찬 씨와 함께 왔었는데.
어.
기억 안 납니다.
어. <laughs>
지금 어제 뭐 먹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6년 전에 이제
<laughs> 아, 그렇죠. 예.
아.
제가 했던 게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죄송해요.
TV콘서트. 어.
이름 얘기하시니까 확 생각이 났어요.
기억나세요?
네.
아니야, 눈동자 보니까 생각 안 나는 것 같아.
<laughs>
티나요?
예, 티 났어요.
<laughs> 아니요, 진짜
예.
어.
생각났어요. 그러니까 민호 오빠하고 수찬이하고 왔었던 기억이 확 떠올랐어요.
아, 났어요?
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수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신성입니다.
술 한잔. 흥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6년의 세월을 지난 후에 다시 찾으셨는데 어떠세요?
네.
<laughs>
역시나 청주는 너무 좀 정스러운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데뷔 18년 전부터도 청주를 정말 많이 찾았었거든요.
아,
네.
공연도 많이 왔었고 방송하러도 왔었고 뭐 라디오 하러도 왔었고 이렇다 보니까 청주에 오면은 왠지 좀 친구 집에 놀러 온 것 같은 좀 편안함이 있어요.
그래요? 오,
네.
자, 그러면 친구의 집을 구체적으로 장점을 한 세 가지만 대보세요.
맞아요.
편하고 편하고 편하다.
이야, 이건 뭐 친구 집도 아니고 그냥 우리 집이네.
네. 그럼요.
아니.
가자마자 양말 벗고 누워야죠. 네.
아, 그러니까.
그렇군요.
야, 여기 오면서 무비를 공부하고
<laughs>
아, 그러니까 아주
오셨어요. 여기 오면 이병철이 기습 공격을 할 거다. 야, 아, 그런 거
좋아해요, 그런 거.
잘, 네.
좋아한답니다. 예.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쯤에서 노래를 또 한 곡 청해 들을까요?
네. 네. 이번에 전해드릴 노래는요. 김양하면 생각나는 그 노래, 우지 마라 전해드릴게요.
김양의 홍탁 같은 노래, 18년 된 노래 우지마라 듣고 오겠습니다.
우지 마라, 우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우지 마라, 우지를 말아라. 우지 마라, 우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미련일랑 남기진 말어라. 정해진 운명이야 팔자라거니 달려라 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마는 나 아무의 바람 잘 날 없구나. 웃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 좋다. 묻지 마라 묻지 마라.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다. 가다가 힘이 들면 한 번쯤 쉬어가지. 미련일랑 남기진 말어라. 정해진 운명이야 팔자라거니 달려라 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마는 난 아무의 바람 잘 날 없구나. 묻지 마라 묻지를 말어라. 정해진 운명이야 팔자라거니 달려라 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마는 난 아무의 바람 잘 날 없구나. 웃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 웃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
우지 마라 우지 마라 울긴 왜 울어.
마라. 왜 울어. 아, 나 요거 따라갔어. 어떡해. <laughs> 이게 맞는 노래인 줄 알았어요.
표정이 왜 그래요?
앞에 너무 좋았는데 뒤에도 심지어 음도 안 맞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 노래랑.
<laughs>
저는 오늘 음 때문에 다 망치는군요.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여기에 코러스가 송대관 선생님 코러스가 있다는데 우리가 한
그래요. <laughs> 맞아.
네.
아무리 <laughs> 우리가
100번 돌려봤거든요?
네네.
귀가 어둡나?
어디에 코러스가 있는 거예요 도대체?
안 나와.
무려 송대관 태진아의 코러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디요?
어디에요?
네.
음원 사이트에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예전에 M본부 방송에서
예.
네.
한번 또 두 분이서 뒤에서 코러스를 해주신 적이 있어요.
마음 고향 하늘.
저희도 코러스 해드릴 수 있는데.
아, 그러니까 잠깐만 해보세요.
<laughs> 네, 해볼게요.
우리가 뒤에서 해드릴게요.
우지마라 할까요, 그러면?
뭐
우지마라, 우지마라.
울지 마.
우지마 <laughs>
울긴 왜 울어?
이건 아니에요.
가르쳐주고.
<laughs> 이건 아닙니다.
예.
제가 봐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김양이 그 트로트만 부른 게 아니라 OST도 불렀습니다.
네.
네.
야,
OST를 사실 4곡 불렀어요.
헉!
많이 부르셨네요.
근데 영웅 씨가 부르기 전에 제가 사랑은 늘 도망가를 제가 먼저 불렀어요.
먼저 불렀어요.
네.
원조.
인생은 원더풀, 사랑은 뷰티풀이라는 주말 드라마에서 제 그 목소리로 된 사랑은 늘 도망가가 뭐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나왔습니다.
네. 그래요.
네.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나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 마.
야,
네, 제가 먼저 불렀습니다.
와.
<laughs>
그렇군요. 원조가 더 다르네요. 네.
아니 근데 워낙에 영웅 씨께 너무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나도 불렀는데 이렇게 <laughs> 소심하게.
네. 아, 좀 아쉬우시겠어요. 자, 그렇다면 임영웅, 김양 누가 더 좋으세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 어머님들이 <laughs> 섞었어.
누가 임양이라고 하셔서 지금 누구예요? 임양 누구세요?
임양 <laughs> 섞었네요.
임양 누굽니까? 근데 사실 김양 씨가 벌써 자리를 다 잡았는데
네네.
네.
경연대회를 나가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니 떠밀려 나간 거예요? 아니면 본인의 의지예요?
사실은 미스트롯은 약간은 떠밀려 나간 것도 있었어요.
네. <laughs> 아, 누가 밀었어요?
네.
저희 친오빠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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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친오빠, 가족이.
아유.
매니저인 저희 친오빠가 무대로 가게 만들었던 말이 한마디가 있었는데 아마 김양이 잘 나오지 않아서 궁금했던 사람들은 분명히 널 많이 반가워할 거다.
네.
예,
아,
아.
해서 이제 나가게 됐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안 나갔으면 어떡할 뻔했나 할 정도로
네.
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네, 힘을 주셔서 네, 너무 좋았죠.
네.
그때 뭐 장윤정, 예, 가수도 막 눈물을 흘릴 정도로 좋아했다고요.
네.
맞아요. 사실은 저는 윤정이를 보고 쑥스러웠는데 윤정이가 보고 저를 보고 이제 눈물을 흘렸어요.
두 분이 친구.
네, 친구인데 본인은 마스터석에 있고 저는 참가자석에 있는 게 너무 얄궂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
그래서 눈물이 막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내가 진짜 노래 부를 수 있을까 했는데 안 도망가길 잘했죠. 네.
네,
잘하셨어요. 네,
<laughs>
잘하셨어요.
보여줘야죠, 김양의 모습을.
네. 네.
근데 현역가왕에서는 끝까지 함께하지 못하셨어요.
맞아요.
현역가왕에서는 이제 마지막 결승전 전날 저희 아버지가 이제 저희하고 이별을 하셨어요. 딱 결승전 하기 전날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서 결승전에 가지 않는다고 했었어요. 제가 아빠 곁을 지키고 싶어서. 그래서 안 간다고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저희 언니하고 오빠가 이제 많이 설득을 해줬던 게 아마 아빠도 마지막으로 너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실 거다.
맞아요.
예.
아.
그래서 정말 그럴까라고 이제 생각하고 가게 됐죠. 네.
네.
아버님을 위한 노래도 이번에 만드셨다고요.
맞아요. 사실 그때 장례식장에 놀러 왔던 이제 작곡가 팀이 있어요. 그 친구들이 부은 제 눈을 보고 계속 이제 울고 있었으니까 아, 누나를 위해서 아버지를 위한 노래를 하나 만들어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저희 아빠 기일에 맞춰서 노래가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가족한테는 너무나 뜻깊고 좀, 네, 저희 가족들의 사랑이 담겨 있는 그런 노래예요.
<gasps> 그럼 그 노래 청해서 들어볼까요?
그럴까요?
네.
제목은 우리 아버지란다 전해드릴게요. 만날 수 없으면 그립지나 말지. 오늘도 보이는 당신, 모진 꿈처럼 살아온 세월 별 되어 떠나간 당신, 허공에 외치는 나의 말들이 닿지가 않나 봐요. 하늘아 하늘아 품어주어라. 당신이 외롭지 않게 평생 주기만 하고 미안해 하신 우리 아버지란다. 미안한 마음은 후회가 되어 눈물로 번져가네. 하늘아 하늘아 품어주어라. 당신이 외롭지 않게 평생 주기만 하고 미안해 하신 우리 아버지란다. 하늘아 하늘아 지켜주어라. 당신이 머물 수 있게 내가 소풍 가는 날 만나야 하는 우리 아버지란다. 우리 아버지란다.
아버지 잘 계시죠? 아버지 사랑하시는 엄마랑 가족들 잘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다 같이 소풍 가는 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눈을 한 번도 안 뜨시고 계속 아버님을 생각하면서 노래를 하신 것 같아요.
음. 아. 네.
보통 그렇게 노래를 하는데요.
음.
그래서 사실 이 노래가 참 너무 힘들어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래를 끝마치기가 사실은 막 울컥울컥 하니까 사실 노래할 때 울면 노래가 정말 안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목이 메이니까.
네, 그리고 또 막 울컥 올라오면 이게 소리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힘들어요.
음.
그래서 이게 눈을 감고 부르든 눈을 뜨고 부르든 아빠를 생각하고 부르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 노래가 제일 저한테는 힘든 것 같아요.
음. 네. 그 마지막 내레이션 있잖아요.
저 정말 울컥했는데 누구예요?
어떤 뭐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전문 성우예요? 아니면 드라마나 영화에서 따온 거예요?
어.
저희 다 같이 소풍 가는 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 친오빠의 목소리예요.
사랑합니다.
아,
네.
아,
친오빠.
매니저님을 하고 있는 저희 친오빠의 목소리인데 갑자기 녹음실을 들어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 녹음실을 들어가나 했더니 작곡가 친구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형님한테 갑자기 부탁을 했대요. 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이 빈 공간에 한번 해주시라고.
네. 아.
그래서 울먹울먹하는 목소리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아,
뭐 소풍 가서 예,
어,
예, 이제 제가 소풍 가는 날 만나야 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또 굉장히 귀담아 듣고 있었나 봐요.
다시 네, 다시 음.
그래서 아버지 저희 소풍 가는 날 인사드릴게요라고 하는데 다들 거기에서 너무 <laughs> 많이 울컥해서
음. 그러니까 막 울먹울먹하면서 울컥하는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졌는데
네.
맞아요.
네.
저는 그래서 노래하다가 울다가 노래하다가 <laughs> 울다가 쉬다가
아이고.
아이고.
울다 쉬다가 하다가 막 이렇게 했어요. 후회가 돼요. 아휴, 잠깐만.
우리 아버지란다.
아버지 잘 계시죠? 아버지 사랑하시는
근데 이 노래가 신곡이잖아요.
그렇죠.
아니 앞으로 신곡을 부르면 힘들은 신곡을
엄마랑 가족들.
네.
부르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노래는 잘 안 부르고 그냥 <laughs>
아,
오늘 저희를 위해서 그럼 특별히 불러주셨네요.
네, 좀 음원으로 많이 접하셔서 좀 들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김양이 또 당연히 불러드릴 곳이 있으면 가서 또 불러드려야죠.
네.
네.
예. <laughs>
그러면 좀 분위기를 바꿔서 좀 힘나는 노래, 신나는 노래, 흥겨운 노래
네. 아,
네.
뭐 없나요? 호들갑 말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있습니다.
예.
이 노래도 사실은 올해 1월에 나온 신곡인데요.
아, 네.
오.
제목이 아주 좋습니다. 리필.
아, 리필 좋죠. 좀 채워주세요.
리필해달라는 건데요.
예.
네.
내 사랑 리필할래요 하는 그런 사랑을 리필 받겠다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아주 신나고요. 경쾌한 곡이니까요. 좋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자, 신날 준비 되셨나요?
<laughs>
리필 함께 할게요.
다시 그 사람 만나게 된다면 내 사랑 리필할래요. 차 한 잔 마실 걸 그랬어. 그 사람 애절히 원할 때 또다시 그 사람 만나게 된다면 진하게 한 잔 마실래요. 돌아보니 사랑은 내가 했던 거야. 세상에서 가장 쉬운 건 이별이었네. 그대 그린 맘 찻잔에 담아 마시는 기분 알까. 그대 맘 내 가슴에 살며시 들어오면 내 사랑 리필할래요. 다시 그 사람 만나게 된다면 내 사랑 리필할래요.
술 한잔 마실 걸 그랬어. 그 사람 간절히 원할 때 또다시 그 사람 만나게 된다면 진하게 한 잔 마실래요. 알고 보니 사랑은 내가 했던 거야. 세상에서 가장 쉬운 건 이별이었네. 못내 아쉬움 술잔에 담아 마시는 심정알까. 그대만 내 가슴에 살며시 들어오면 내 사랑 리필할래요. 그대만 내 가슴에 살며시 들어오면 내 사랑 리필할래요.
내 사랑 리필할래요.
오, 잘하셨어요.
와, 느네. 그새 늘어요, 노래가.
네네네. 5번 하시니까.
뭐든지 하면, 예, 뭐든지 하면 늡니다.
예.
요거는 이제 김양 노래고 저희 집 사람은 내 사랑 리콜할래요.
네. <laughs> 사랑도 리콜이 되나요?
안 됩니다.
예. 뭐
아,
예.
반품 <laughs> 어떻게
네, 반품, 반품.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아니 그런데 이런 노래를 부르시잖아요.
네.
예.
어떻게 사랑은 오래됐어요?
좀 오래됐어요. 네네네. 제가 지금 연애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됐거든요.
어머나?
저는 오로지 지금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엄마 모시고 좀 좋은 집으로 가고 싶은 생각 말고는 별 생각이 없어요. 사실은.
혹시 뭐 저기 원하는 남자 연예인으로 치자면은 뭐 누구?
네네.
그러게요.
들으시면은 제가 그래서 시집 못 가네 하실 텐데
예.
누굴까?
저는 다니엘 헤니를 참 좋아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시집을 못 가는구나.
다니엘 헤니의 어떤 점이 그렇게 멋있었을까요?
그 선한 모습이 너무 좋아요. 웃을 때.
아, 무슨 말이에요? 어디에서 <laughs>
선한 사람 많아요. 지금 여기에도 많고요.
아니, 그럼 뭐 봉사자들이라든지
예.
네네네. 그냥 다니엘 헤니 같은 그런 선한 얼굴이 좋습니다.
이렇게라든지. <laughs> 맞아요.
<laughs>
아유, 혼자 살아야 되는구나. 이건 운명이야. 오빠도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얼굴이 참 착하긴 착해요, 그렇죠?
그쵸.
예.
맞아요.
뭘 해도 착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앞으로 그러면은 뭐 결혼 말고 특별한 계획, 목표.
네.
저는 사실 많은 분들께 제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위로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노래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김양 노래를 들으셨을 때 좀 위로받은 것 같다라는 마음을 가지실 수 있도록 그런 노래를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네. 위로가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지 리필 가능한 거죠? 네.
그럼요. 제 사랑 리필해 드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안 받을게요.
그러니까 아니
사랑하세요. <laughs> 충분히 사랑 많이 예쁜 사랑도 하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노래가 잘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네. 네. 어떻게?
우지 말고 네, 흥부자 왔고 예, 여러분들에게 네, 위로를 리콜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리필.
아, 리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리필해드린다고 너무 좋네요. 근데 제가 보니까 <laughs>
예, 그새 또 깜빡했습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이 시간에도 위로와 위안을 많은 분들에게 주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우.
앞으로 계속 리필 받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흥부자 김양 씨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